유심입니다. 해외여행 가면 어떤 유심으로 해야 될지 되게 걱정이긴 한데, 저도 이 필리핀 갈 때까지만 하더라도 핸드폰이 이심이 안 되는 기종이었어요. 저는 갤럭시를 쓰고 있었는데 에스 이십이인가? 어쨌거나 딱 제가 커트라인에 걸려서 이심 사용이 안 됐거든요. 아이폰은 심 가는 게 없지 않나요? 사전에 내 기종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유심도 한국에서 받아보거나 아니면 한국 공항에서 바로 등록해서 쓸 수 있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, 요즘 제가 여행 다니면서 느낀 건 이심이 최고라는 거. 혹시 가능하시면 이심 추천해드립니다. 유심 할 때 보면은 심 같은 거 있잖아요. 심 요거 딱 빼는 거. 요거를 해외 나가면 안 주는 데가 많아요. 한국에서는 다 같이 주는데 저도 대만 갔을 때 이거 했는데 안 주더라고. 딴 걸로 열어보다가 안 돼가지고 다시 발급받았던 데 가니까 직접 이제 갈아가지고 해주시더라고요. 혹시라도 유심 갈 때 이런 어려움이 있으시면은 구매하셨던 데 가면 바로 교체도 해주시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비추천하는 건 사람이 아무리 많이 같이 가가지고 인터넷을 조금 저렴하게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도시락은 웬만하면 전 지양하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충전을 해야 돼요. 도시락은 들고 다녀야 돼요. 누군가 도시락 그 기계를. 무게가 무겁지 않게 잘 나오긴 했지만 혹시라도 한 명이 안 되면 다른 사람이 인터넷이 돼야 여행지에서 위험한 사고에 대비를 할 수 있으니까요. 유심과 이심 편하신 걸로 골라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심 따봉.